안녕하세요. 오늘 나갔다 왔는데 씻기 전에 in my bag 찍어보려고 카메라 켜봤습니다. 가방 정리 안 하고 정말 주작 없이 있는 제품들 보여드릴게요. 오늘 쓴 모자는 뜨개질하는 제 친구가 떠준 모자인데 여기 이렇게 하트가 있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첫 번째로 가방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 가방입니다. 파르티멘토 가방이에요. 파르티멘토 브랜드에서 주기적으로 refurb 세일을 하거든요. 이번에 refurb 세일을 했을 때 홈페이지 구경을 하다가 이게 디자인도 너무 귀여운데 가격도 저렴하게 팔고 있어서 구매를 해가지고 계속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흰색이어서 너무 무난하지도 않고 여기저기 잘 어울려가지고 손이 잘 가더라고요. 이 정도 사이즈고 수납력이 또 되게 좋아요. 이 양쪽 사이드 포켓이 있고 이 뒤편에 이렇게 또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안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또 공간이 나눠져 있어서 실용성도 되게 좋더라고요. 저렴하게 구매를 해서 굉장히 잘 들고 있는 가방입니다. 네, 안에 있는 물건들을 하나씩 보여드릴 건데 사실 첫 번째로 제가 영상에서 소개를 하고 싶었던 게 텀블러인데요. 킨토라는 브랜드의 물병 텀블러예요. 제가 하필 오늘 이거를 어디에 놓고 와가지고 지금 실물이 없어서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물병인데 되게 컴팩트해가지고 딱 물만 가지고 다니기 되게 좋은, 물을 들고 다녀야 되는 성격인데 막상 그렇게 많이 마시지는 않아요. 그래서 원래는 좀 큰 텀블러를 들고 다니면서 물을 조금만 채워서 다녔었거든요. 친구가 그거를 보고 이 텀블러를 쓰면은 되게 잘 쓸 것 같다고 선물을 해줬어요. 근데 정말 잘 쓰고 있어서 한번 먼저 소개를 시켜드려 봅니다. 실제로 이거를 카페 같은데 이렇게 올려놓고 있으면 어디 건지 모르는 분들이 물어본 경우가 몇 번 있었어요. 그 정도로 굉장히 실용성이 좋고 디자인도 되게 귀여운데 또 튼튼해요. 내구성도 되게 좋아서 여러모로 추천드리는 그런 텀블러입니다. 추천 영상은 아닌데 짐을 챙길 때 제가 가방에 제일 먼저 넣는 그런 물건이어서 일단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봤습니다. 두 번째는 카드 지갑인데요. 카드를 안에를 빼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실버 지갑이에요. 구매하고 거의 삼, 삼, 사 년은 된 것 같은데 제가 실버 아이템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주얼리도 다 실버를 하고 패션 아이템도 실버를 많이 구매를 하는 편인데 이 디자인이 너무 심플하고 색도 딱 예쁜 실버여가지고 구매해봤습니다. 앞에 뒤에 카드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네 군데가 있고 또 이쪽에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되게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많아서 여러모로 아주 잘 쓰고 있는 그런 지갑입니다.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은 제가 이게 쓴 지가 굉장히 오래돼가지고 이쪽이 좀 많이 때가 탔는데 질리지가 않아서 그냥 계속 쓰고 있는 그런 지갑입니다. 그 다음은 휴지입니다. 제가 정말 유명한 비염인이에요. 막히는 것보다도 콧물이 좀 많이 나는 그런 비염을 가지고 있어서 휴지를 필수적으로 들고 다니고, 제가 평소에는 이렇게 뽑아 쓰는 티슈 위주로 가지고 다니는데 약간 가방 크기가 작아진다 싶으면 이렇게 접이식이 살짝 더 작아가지고 휴대하기 좋아서 이 휴지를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외출을 했는데 가방에 휴지가 없다, 다 썼다 그러면은 일단 근처에 편의점을 가서 당장 휴지를 구매합니다. 안 그러면 너무 불안해요, 휴지가 없으면. 그래서 두 번째는 휴지였고요. 그리고 음악을 듣기 위한 버즈랑 선 이어폰. 얘도 사용한 지 진짜 오래됐는데 버벅일 때가 있긴 한데 그래도 아직까지 굉장히 잘 되고 있고, 여기 케이스에는 친구가 준 브로콜리 스티커를 붙였습니다. 제가 얘를 땅바닥에 한 열 번은 넘게 떨어뜨렸는데도 그냥 잘 되더라고요. 고장이 나면 바꿀 텐데 고장이 안 나서 그냥 계속 쓰고 있어요. 버즈 추천합니다. 그리고 파우치 보여드릴 건데요. 요즘에 이 파우치를 자주 들고 있어요. 이렇게 사각형 모양의 파우치인데 코듀로이 소재예요. 저는 이렇게 소재감이 계절이랑 잘 어울리는 걸 들고 다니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겨울에는 가방이나 아니면 scrunchie? 그런 것들의 좀 소재가 복슬복슬한 털이거나 코듀로이거나 이런 아이템 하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다이소에서 이천 원인가? 되게 저렴하게 구매를 했는데 크기도 은근히 크고 두께가 있는 파우치여가지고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잘 쓰고 있는 파우치입니다. 그래서 파우치 안에 뭐가 있는지 하나씩 보여드리면, 첫 번째는 쿠션인데요. 이게 헤라 블랙 쿠션인데 미니 버전이에요. 본품보다 크기가 살짝 작은 이 미니를 가지고 다니고 있고, 외출을 하면 입술 수정만 하고 제가 피부 화장은 수정을 잘 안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그냥 가지고 다니는 그런 쿠션입니다. 컬러가 저한테 조금 어두워가지고 마스크 쓰거나 이랬을 때는 피부 화장 좀 벗겨질 수 있으니까 거의 그럴 때만 사용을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어바웃톤 블러 파우더 팩트 이 호 라이트 컬러고, 저는 나가서 이렇게 유분 올라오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장시간 외출을 한다 싶으면 이런 팩트 타입이나 아니면 기름종이 둘 중에 하나는 꼭 챙겨서 나가는 편이에요. 되게 강력하게 유분 제거를 잘 해줘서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진짜 추천하는 아이템인데 이렇게 생긴 거울 겸 빗이거든요. 이것도 다이소에서 구매를 한 건데 이렇게 접혀져 있을 때는 파우치에서 공간 차지를 안 하거든요. 굉장히 작고 컴팩트한데 얘를 이렇게 열어서 여기를 누르면 빗이 뿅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필요할 때 빗어주고 이쪽으로는 거울을 보고, 그래서 빗질 다 하면은 다시 이렇게 눌러서 닫아주면은 공간 차지를 안 하기 때문에 너무 유용해가지고 진짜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핸드크림인데요. 타임넘버의 슬로우다운이라는 향이고, 이 핸드크림이 저의 인생 핸드크림인데 핸드크림 겸 향수처럼 쓰고 있어요. 제가 평소에 향수 뿌리는 거를 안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까먹어요. 향수 뿌리는 거를 자꾸 까먹어서 잘 못 뿌리고 나가는 <laughs> 그런 편인데 이게 향이 정말 좋고 발향력도 정말 좋은 편이어가지고 얘를 바르고 있으면 너 향수 못 뿌렸어? 이런 질문을 꽤 여러 번 들었던 그런 핸드크림이에요. 제가 향 설명을 진짜 잘 못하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한겨울에 호텔에 두꺼운 흰 이불? 그리고 바닐라, 부드러운 느낌? 비누! 어, 비누도 생각나고 좀 그런 파우더리하고 바닐라스러운 그런 향인데 좀 은은한 그런 향이에요. 제가 손발이 많이 건조한 타입이어서 핸드크림을 정말 다양하게 많이 써봤는데 제가 써본 향수랑 핸드크림 이런 향 제품 전부 포함해서 가장 향 칭찬을 많이 들었던 향이거든요. 얘 바르고 있으면 냄새 좋다는 말을 진짜 꼭 들어요. 향이 너무너무 좋고 제 스타일이고 발향력도 좋아서 향수 안 뿌린 날에 그냥 얘를 뿌리고 있으면 향수 뿌린 줄 알더라고요. 여름에는 좀 느끼해요. 제가 냄새를 맡아도 여름에는 좀 느끼해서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가을, 겨울 이때쯤에 잘 쓰고 있는 저의 인생 핸드크림입니다. 이 브랜드에서 꼭 이 향으로 향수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꼭 살 텐데 향수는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꼭 시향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 핸드크림입니다. 그리고 제가 핸드크림만큼이나 집착을 하는 게 있는데 바로 이런 큐티클 케어 제품이에요. 제 친구들은 다 알 텐데 저는 그냥 겨울에 보면은 계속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여기 손끝에가 너무너무 건조하고 하얗게 건조하게 되는 그 느낌이 너무 싫어가지고 이런 큐티클 케어 제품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게 지금도 나오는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웨이크메이크에서 나왔던 네일 밤이거든요.
이게 크기가 아주 작고 안에 내용물은 굉장히 꾸덕해서 가지고 다니기도 편하고 여러모로 제 스타일이긴 했는데 조금 많이 비쌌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원 플러스 원 행사 때 얘를 좀 여러 개를 쟁여놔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응축된 텍스처여가지고 조금만 짜도 여기 열 손가락 전체에 다 바를 수 있어서 유용하게 잘 사용을 하고 있는 네일밤입니다. 그리고 오늘 바른 립을 넣어놨는데 립 펜슬은 요 하트퍼센트의 creamy pink 사용을 해줬고 틴트는 롬앤의 bare vine 요거 써줬습니다. 오늘 바른 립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보여드릴 게 구강관리템인데요. 요거는 들고 다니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요렇게 다이소에 이걸 치실이라고 하나요? 이쑤시개라고 해야 되나? 요거를 요렇게 컴팩트한 케이스랑 같이 한 천 원인가 이천 원에 다이소에서 팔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가지고 다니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굉장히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식당에서 밥을 먹으면 이쑤시개가 구비가 안 되어 있는 식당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럴 때 좀 되게 찝찝했는데 요거를 들고 다니니까 급한 불은 끌 수 있어서 아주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클립스도 가지고 다니는데요. 요거는 스트로베리 향이고 요 딸기 맛이 맛도 있고 상쾌해서 좋더라고요. 이런 거 밥 먹고 나서 같이 밥 먹은 사람 하나 나눠주고 같이 먹으면은 다 좋아하더라고요. 밥 먹고 나서 조금 달달하면서도 입이 상쾌하고 싶으면 요거를 먹어줍니다. 그다음에 구강 스프레이도 가지고 다닙니다. 구강 스프레이는 제가 막 딱히 엄청 만족스럽다라고 생각했던 제품이 없어요. 그래서 올리브영 세일할 때 끼워서 사는 편인데 이것도 그냥 무난무난한 느낌이었습니다. 파우치에서 많이 굴러다녀가지고 여기가 좀 까진 거예요. 스프레이는 딱히 정착을 하지는 못했지만 그냥 무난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 민트볼입니다. 이 정도 사이즈인데 이만큼 잘라서 가지고 다니는 거고요. 이 민트볼은 많이들 아실 텐데 터트려서 삼키는 그런 가글이고 이게 정말 강력해요. 앞서 보여드린 거를 다 해도 이거 하나를 먹는 게 훨씬 더 강력합니다. 그 정도로 진짜 너무너무 좋은데 이게 단점이 가격이 너무 비싸요. 양이 굉장히 적게 들어있는데 그거에 비해서 굉장히 비싼 가격이어서 조금 조치가 필요한 그런 제품입니다. 이게 아무래도 깨트려서 먹는 제품이다 보니까 뭔가 이 안까지 개운해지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올리브영 세일할 때마다 하나씩 끼워서 사는 편입니다. 비싼 게 단점이지만 너무 개운해서 사용을 안 할 수는 없다. 어, 여기까지가 파우치 안에 제가 들고 다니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scrunchie. 머리가 긴 분들은 가방에 이런 거 하나씩 굴러다니죠. 이거는 언폴드 제품이고 제 친구가 선물해줬던 요 언폴드 스크런치를 들고 나갔습니다. 귀엽죠? 그리고 제가 혼자 외출을 하고 카페에 간다 하면은 책을 한 권씩 챙기는 편인데요. 다시 꺼내서 읽고 있는 책이에요. 이거는 자기만의 방이라는 책이고요. 카페 같은 데 갈 때는 좀 가벼운 책, 너무 무거운 책은 들고 다니는 것만으로도 제 기력을 다 뺐기 때문에 이렇게 가벼운 책을 들고 나가는 거를 좋아합니다. 요즘에 들고 다니는 책은 이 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괄사인데요. 이 파우치 안에 괄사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생긴 나무 소재의 괄사예요. 이 두피 쪽 전용으로 나온 모양인데요. 굉장히 가볍고 좀 휴대하기가 편리해가지고 밖에 나갈 때는 이 괄사를 챙겨 나가는 편이에요. 제가 두통이 좀 자주 있는 편인데 두통 있을 때 이 측두근 이렇게 마사지 해주면 굉장히 시원하고 개운해져가지고 또 아침에 너무 부었다 싶으면은 요거 챙겨 나가서 이 측두근 조금씩 풀어주면은 붓기가 조금 빠지기 때문에 여러모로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같은 모양으로 책상에도 하나가 더 있는데 집에서 풀어줄 때는 굉장히 좋은데 가지고 나가기에는 딱 요게 제일 좋더라고요. 아마 샴푸 사면서 같이 끼워서 구매를 했던 것 같은데 정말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요 모양 구매하셔가지고 측두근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면 진짜 광명 찾으실 거예요. 두통이 심할 때는 아프긴 아파요. 근데 너무 좋아요. 음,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약 파우치입니다. 알아주는 약쟁이이기 때문에 외출을 할 때는 필수적으로 가지고 나가는 편인데요. 이 파우치는 일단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던 파우치고 거의 필수적으로 가지고 다니는 것 중에 하나는 이쪽은 그 카베진, 양배추 약 카베진 들어있고 이쪽은 두통이 자주 있는 편이어서 진통제 넣어 다니고 있어요. 생리통에도 좋은 진통제 가지고 다니고 있고 제가 또 위가 안 좋아서 아주 잘 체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렇게 타이산도 꼭 챙기는 편입니다. 언제 넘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대일밴드도 같이 넣어 다니는 편이고 제가 또 비염도 심하잖아요. 요즘에는 좀 비염약을 안 먹으려고 하는 편이긴 한데 비염약도 혹시 몰라서 가지고 다녀요. 그리고 많이들 드시는 이 기분전환도 하나씩 가지고 다닙니다. 제가 얼굴이 정말 잘 부어서 좀 많이 심하다 싶을 때는 이렇게 기분전환 한 포 먹어줍니다. 안 먹을 때보다는 그래도 한 포 먹는 게 확실히 좀 낫더라고요. 저는 이 오리지널 초록 색깔이 제일 잘 맞아서 거의 이 색깔 위주로 구매를 해서 먹어주고 있습니다. 이것도 혹시 몰라서 파우치에 한 포씩 챙기는 편입니다. 이렇게가 저의 약 파우치입니다.
이거는 제가 들고 나가지는 않는데 향수를 뿌린다면은 저는 거의 이거를 많이 뿌리는 편이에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향인데 러쉬의 트와일라잇이라는 향이고요. 그냥 영상 찍는 김에 한번 보여드려보고 싶어서 넣어봤습니다. 제가 외출할 때 향수 뿌리는 걸 까먹는 편이어가지고 사실 잠뿌로 좀 더 많이 이용을 하는 편이긴 한데 생각이 나면 얘도 뿌려줍니다. 여기 휴대하기 정말 안 좋은 케이스여서 들고 나가지는 않지만 너무 좋아하는 향이어서 한번 영상에 넣어봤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제가 평소에 들고 다니는 것들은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 씻기 전에 한번 간단하게 찍어봤는데 재밌게 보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그럼 이제 씻으러 가면 될 것 같아요. 또 다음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안녕!